익산 모현동에는 요쿠야마치라는 텐동 전문점이 있는데 이 집은 모현동을 시작으로 전주, 군산, 논산 말고도 근방의 지역에 지점이 생겼더라고. 나는 원래 에비동이랑 에비우동을 먹으려고 계획을 짜놓고 갔는데 문 앞에 당당하게 서있는 스페셜 텐동 메뉴판을 보고 스페셜 텐동을 주문해 버렸지 뭐야. 스페셜 텐동에는 아나고랑 오징어, 새우 말고도 이 집에서 나오는 모든 튀김의 종류가 총동원된 메뉴인 것 같아. 튀김만 먹는데도 배가 조금씩 불러오더라니까. 이 집 튀김은 바삭한 맛이 진짜 일품인데 왜 광고 같은 곳에서 튀김을 씹으면 바사삭하는 소리 있잖아. 그런 소리가 실제로 내 입에서 나온다니까. 밥도 맛있는 비빔간장과 계란, 와사비를 함께 비벼 먹으니 알싸하면서 달달 짭짜구리한 맛에 튀김 하나 올려 먹으니 입맛 없는 날 먹으면 딱 식욕 올려주는데 좋은 것 같아. 이 집은 아마 호불호도 별로 없을 거야. 한번 가봐. 정말 맛있어.